안녕하세요. 오늘은 수강생이 매직엠보 눈썹을 테스트 받는 날입니다. 이번에 수술이 두 번째인데요. 고객과 시술자 그리고 평가자의 공통된 목표는 무엇일까요? 고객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personal 눈썹 디자인, personal 컬러, personal 테크닉인데요. 그러려면 고객의 전체적인 스타일과 컬러를 빠른 시간 안에 파악해야겠죠. 고객의 나이, 고객의 피부톤, 헤어스타일과 컬러, 눈썹 모의 굵기와 길이, 눈썹이 자란 형태, 다듬는 습관, 더 나아가서 근육의 움직임까지도요. 기술을 표현할 때 행위는 비슷해 보이지만 결과물이 다른 것은 이러한 미세한 것까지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색소의 퀄리티는 컬러의 발색력과 무게감, 자연스러운 지속 과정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꾸준한 신뢰와 충성도가 높은 고객으로 정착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 눈썹을 받았을 때는 자연스럽고 예뻤는데 시간이 경과할수록 눈썹 컬러가 문신색처럼 회색이나 푸른색으로 또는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은 색소의 영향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좋은 원료를 찾고 찾기 위해서 안 가본 데가 없고 찾았는데 좀 값이 비싸더라도 그 원료만 고집한다는 달인이나 전문가들의 이야기. 그만큼 원료가 결과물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이에요. 저 역시 제가 이 원료를 찾았을 때에 늦둥이를 낳은 듯한 그런 기쁨과 감동이었어요. 서두가 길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모델 시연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객관적으로 before와 after를 비교해 보시고 냉정하게 평가해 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가겠습니다. 수강생이 두 번째 모델에게 매직엠보 눈썹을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이번 사례는 첫 번째 모델의 디자인을 잡을 때보다 두 번째라서 훨씬 정확하고 빠르게 모델에게 personal 디자인을 찾아냈습니다. 모델은 지금의 눈썹 디자인 가이드라인만 보면 어색해합니다. 왜냐하면 눈썹이 두껍고 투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눈썹 결을 따라서 눈썹머를 한 올 한 올 채워갑니다.
언뜻 보면 눈썹 결 모양이 비슷해 보이지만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방향과 경사, 간격과 굵기를 고려하여 표현해야 합니다. 눈썹 앞머리를 표현할 때는 힘을 더 빼고 가볍게 터치하며 털의 각도와 방향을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야 합니다. 한쪽 눈썹에 1차 스크래치를 내고 색을 도포한 후 반대편 눈썹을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덜
가운데 중심선을 먼저 긋고 진행을 하기도 하지만 눈썹 꼬리 부분부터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스크래치가 들어가기 전에 깨끗이 닦아내서 눈썹모가 얼마나 조화롭게 채워지는지를 확인한 후에 비어있는 곳에 눈썹 결 방향을 따라서 채워갑니다. 이때 90%가 채워집니다.
네, 그 사이에
반대편 역시 같은 절차를 밟습니다.
그치.
3차 스크래치는 10%를 채워 완성하는 과정입니다.
음, 음. 안 할 것 같긴 한데 대충
아, 위랑 위랑.
위랑. 이거는 이
헤어 컬러와 피부색, 눈동자색, 눈썹 털색이 조화로울 수 있는 피그먼트 색상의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반영구 눈썹은 바로 할 때도 자연스러워야 하지만 몇 달이 지나고 서서히 지워져 갈 때도 자연스럽고 예뻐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채운 눈썹인 만큼 결과물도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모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personal 디자인, personal 컬러, personal 테크닉이 가장 이상적인 눈썹을 만듭니다. 눈썹 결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지금 바로 외출을 해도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눈썹이 예뻐서 칭찬을 들을 정도니까요. 맨 처음 디자인을 봤을 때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예쁘고 풍성해진 세련된 눈썹이 신기하고 놀랍기만 합니다. 오늘 두 번째 모델 시연, 자연 눈썹인 매직 엠보 눈썹 테크닉을 표현한 수강생에게 몇 점을 주면 될까요?